지금 방송 나가나요?
키긴 했는데 제가 여기서도 껐는데
안녕하십니까?
아직이 잠시만.
누가 들어온 사람이 아직 없나?
안녕하십니까. 잠깐 음향에 문제가 있어서. 소리 들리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콘도, 노동자 콘도 2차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잔여 받기, 그래도 요번에 2차 추첨까지 하면서 거의 다 소진이 됐네요. 성황리에 이렇게 신청해 주신 조합원 동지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우리 총국장님 오늘 총 몇 개죠, 이게?
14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네요. 예, 12개소 중에 4군데가 경합을 벌이고 있습니다. 적게는 2명에서 많게는 5명까지. 그리고 8분은 무추첨 당첨이 되셨습니다. 미리 축하드리고요. 그러면 시간이 됐으니까 한 군데씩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첨할 곳은 소노벨 경주입니다. 8월 6일부터 8월 9일까지 3박이고요. 투표 시스템을 한번 띄워줘 보시겠습니까? 잠시만요. 투표 시스템을 지금 띄우고 있는데 좀 복잡하네요. <laughs> 예, 첫 번째 나이트 소노벨 경주 8월 6일부터 9일까지 신청하신 두 분이고요. 두 분은 오땡덕님하고 정땡님씨, 이렇게 두 분이 신청을 하셨습니다. 예, 좀 띄워주세요.
'Cause we're very bad guys trying to look great.
추첨화면 보이시나요?
We could do anything to have a bit of fame.
예, 첫 번째 오땡덕님과 정땡님님, 예, 뒤에서
I'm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when we drive the road. I'm a very weird girl when I see you right there, you let me want more. I'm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when we drive the road. I'm a very weird girl, I'm a very weird girl.
예, 이렇게 두 분 화면 보이나요? 잠시만요. 유튜브에 화면 보이나요? 아, 예, 나오고 있네요. 돌림판 보이시죠? 예, 예, 잠시만요. 예, 두 분에 대해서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번 1차 추첨 때와 동일한 추첨판을 쓰고 있고요. 이거는 시작과 정지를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른 거 랜덤 추첨기를 돌려봤더니 시작하고 정지를 저희가 선택을 못하니까 돌아가는 게 일정 수준, 일정 시간 동안 돌아가더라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 15개가 넘어갔던 걸 테스트를 해봤더니 한 8번, 9번쯤에 있던 분들만 당첨이 되는 그런 결과가 있어서 시작과 정지를 임의로 정할 수 있는 돌림판을 선택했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소노벨 경주 8월 6일부터 9일까지 이용하시는 숙박권 두 분의 행운을 기원하면서 돌림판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정지! 예. 파란색, 예. 정땡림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소노벨 비발디 파크 BC 9 오크 파인 8월 6일부터 9일까지 황땡호님이 당첨되셨습니다. 화면이 지금 나가고 있나요? 예. 소노벨 비발디 파크 BC 황땡호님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 소노벨 천안 7월 31일부터 8월 3일까지 30일, 1, 2, 3, 4박인가요?
며칠까지죠? 31일부터 3박이면 8월 2일까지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3박 4일, 4일이에요? 날짜가 7월 31일부터 8월 3일까지면 3박 4일이에요? 그렇구나. 죄송합니다. 김땡규님, 예, 김땡규님, 소노벨 천안, 예, 무추첨 당첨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소노캄 델피노 AB 7월 28일부터 7월 29일까지 1박 최땡제님, 예, 4번 2060282, 예, 최땡제님 무추첨 당첨되셨습니다. 예, 다음은 소노캄 델피노 8월 5일부터 8일까지 3박 두 분이 신청을 하셨고요. 김땡삼님과 임땡현님, 예, 이렇게 두 분이 신청을 하셨고, 자, 지금부터 8월 5일부터 8일까지 이용하시는 숙박권, 예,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정지! 아, 예, 회사에서까지 배경음악을 깔아주네요. <laughs> 예, 김땡삼님, 예, 당첨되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8월 5일부터 8일까지 이용하는 소노캄 델피노 AB 김땡삼님이 당첨되셨습니다. 다음은 소노캄 델피노 AB 8월 9일부터 8월 12일까지 3박 박땡열님이 신청하셨는데 혼자 하셨기 때문에 무추첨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소노캄 여수, 예, 8월 4일부터 8월 6일까지 3박. 아, 이번에 소노캄 여수는 세 분이 신청을 하셨고요. 권땡헌님과 이땡익님, 손땡후님, 예, 33.33%의 당첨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바로 하겠습니다. 소노캄 여수 8월 4일부터 6일까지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조금 뜸들여야지. 정지!
아, 여수바다 보러 가고 싶다 뭐 이런 말씀도 써주셨는데 당첨되실 수 있을까요? 아이고, 바로 넘어갔네요. 손땡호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나머지 두 분은 아쉽게 떨어지셨네요. 제가 다 죄송하네요. 다음 소노캄 여수 8월 11일에서 8월 12일까지 1박. 예, 이 이름이 굉장히 낯익은 이름인데, 예, 축하드립니다. 배땡목님, 예, 소노캄 여수 8월 11일부터 12일까지 1박 당첨되셨습니다. 무추첨 당첨입니다. 다음은 솔비치 진도 리조트 8월 8일부터 8월 11일까지 3박 5분이 신청을 하셨고요. 여기도 익숙한 이름이 한두 분 계시네요. 예. <laughs> 반갑습니다. 유땡강님, 신땡두님, 이땡택님, 박땡기님, 진땡현님. 예, 이렇게 5분이 8월 8일부터 8월 11일까지 솔비치 진도 리조트를 신청하셨습니다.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정지! 아, 점심시간에, 당첨되셨습니다. 유땡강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예, 유땡강님 축하드리고요. 나머지 네 분 다음 기회를 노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솔비치 진도 8월 10일에서 13일, 같은 솔비치 진도인데 날짜가 달라서 하나는 5분이, 하나는 무추천 당첨이 되셨습니다. 김땡형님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솔비치 진도 호텔. 예, 여기도 8월 3일부터 8월 6일까지 한 분이 신청을 하셔서 무추첨 당첨되셨습니다. 염땡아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솔비치 진도 호텔, 여기도 8월 11일부터 14일까지 3박인데 2박만 신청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건 날짜를 나중에 저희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땡호님 무추첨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2차 추첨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뭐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몇 개 정도 남아 있는데 더 이상 이렇게 공개적인 추첨을 통해서 신청 받는 거는 중단하고요. 남은 거는 반납을 하는 반납을 하거나 뭐 별도의 신청이 뭐 저희가 반납하기 전까지 그게 며칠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있으면 할 수 있도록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떨어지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좀 관심 갖고 우리 총무국장님한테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반영할 수 있도록 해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번 주 넘어가면 없습니다. <laughs> 추가 신청도. 저희가 요번 주까지만 기간을 두고 나머지 개소에 대해서 선착순으로 신청해 주시면 그 선착순은 총무국장님한테 <laughs> 연락 오는 순서입니다. 예, 다 반납을 할 생각이고요. 나머지는. 그래야지 또 다음에 이렇게 성수기가 아닌 기간에도 또 어차피 우리 한정돼 있는 박수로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여름 성수기는 이렇게 이걸로 이제 마치고요. 겨울 성수기가 또 있습니다. 겨울 성수기 때도 미리 이렇게 좀 확보를 해서 신청을 받도록 받아서 추첨해서 겨울 성수기에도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매달 두 달 앞서서 두 달 뒤에 사용하실 콘도를 두 달 앞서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월 말에 일주일 정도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저희가 여행사가 아니다 보니까 담당 국장님이 신청 받은 걸 갖고 확인하고 또 콘도 회사에다가 또 신청하고 이런 절차들이 좀 사실은 굉장히 좀 손이 많이 가는 절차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이 사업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당첨이 안 됐다 하더라도 다음 달 가을에 또 사용하실 거 이달 말 7월 말에 또 이제 신청을 받을 거니까 많이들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2차 추첨 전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